저희 주식회사 대명엔지니어링은 천구백팔십구 년 처음 세워졌으며 항공기, 자동화 설비, 항공기 부품, 자기부상열차 분기기, 자동차 조립 및 시험 설비를 생산하는 회사이며 설계, 제작, 설치 및 시운전까지 종합 엔지니어링 솔루션에 필요한 모든 과정을 수행하는 원스톱 공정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저희 대명 엔지니어링에서는 항공기 부품 제작에 필요한 장비들을 자체 생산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의 자체 제작 stringer 생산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디에스엠, twist machine, forming press, stringer 검사 장비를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중 대표적으로 디에스엠 장비에 지멘스 팔사공 디 컨트롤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멘스 팔사공 디 컨트롤러를 사용하는 이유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확장 수준이 뛰어나며 단순한 positioning 작업부터 최대 삼십일 축까지 제어가 가능하고 최대 열 개의 채널 및 열 개의 모드 그룹이 적용 가능하기 때문에 저희는 지멘스 컨트롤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대명 엔지니어링에서는 에어버스 에이 삼이공, 에이 삼이일 항공기의 wing bottom panel stringer 제작에 지멘스 팔사공 디 컨트롤러를 사용하는데, 이때 CAM 데이터 정보를 받아서 펄스화 시킵니다. 이 펄스화된 정보가 서보 기구에 전달되어 여러가지 제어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에어버스 에이 삼이공, 에이 삼이일 항공기의 wing bottom panel stringer 제작하는 데 있어 지멘스 팔사공 디 컨트롤러를 사용할 때의 장점은 매우 다양한 기술을 사용하는 어플리케이션에 적합하고 동적 특성, 정밀도 및 네트워크 통합이 용이하다는 것입니다.